도박이 이렇게 무서운 겁니까?
이거 도박이라 할 수 있나요?
당연하죠.
그래도 얻는 게 확실한 도박이잖아.
뭐 할 거야? 이거 할 거야? 저거 할 거야?
이거 한 판 더 하지 뭐. 다혜가 해봐 이번에.
오!
오, 아카자다, 아카자.
또 할까?
응, 한 번 더 해봐. 뭔가 네모 나올 것 같아.
얘 나왔으면 좋겠다.
응.
같은 거야? 헉, 나왔다.
오, 얘 나왔다.
어.
얘 이름 뭐더라?
오, 오, 오. 김 빡친다.
다혜야, 이렇게 하는 거야.
표정이 너무 킹받아.